공장장입니다. 새해가 되고 나니까 지금 코인 시장이 굉장히 급변하고 있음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그 변화는 우리에게 수익률을 가져다주고 있는데 어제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솔라나 있죠? 솔라나가 자그마치 바닥 대비 육십 퍼센트가 폭등이 나왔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역시 바닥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지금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시장이요, 여러분들도 느끼고 계시겠지만 이제 드디어 불장이 지금 시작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에스이씨와 소송을 지금 앞두고 있는 리플의 경우에는 얼마만큼 올라갈지 정말 상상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지금 스펙타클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자, 이디엑스 마켓 역시 지금 오픈이 되면서 이 마켓이 오픈이 되잖아요, 여러분들. 일조 달러가 들어옵니다. 한화 약 천삼백 원 기준 천삼백조가 들어옵니다. 이 천삼백조의 시장이 지금 누구한테 들어오냐고요? 이디엑스 마켓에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 오늘 나눌 거예요. 참고로 이디엑스 마켓에 편입되는 종목은요, 다 끝났다고 봅니다. 무조건 폭등에 폭등에 폭등이 나올 것입니다. 오늘 어떤 코인이 편입될 건까지 싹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되셨나요? 그러면 공장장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또 다른 일조 달러가 있습니다. 그 일조 달러를 지금 위에서 이 두 분이 모였다는 겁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과 빈살만, 만수르보다 백 배 자산이 많은 빈살만이 천삼백조짜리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그게 바로 네옴시티입니다. 네옴시티를 통해서 코인까지 지금 발행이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공장장 너무나 많이 떠들었지만 이제 첫 삽을 뜨기 시작한 이 코인, 이천이십삼 년도에 가장 핫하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일조 달러 약 천삼백조의 자금이 쏠리고 있는 네옴시티 코인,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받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요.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천삼백조짜리 코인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무료로 여러분들께 그 코인 안내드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요, 미국 금융 거물들이 지금 암호화폐 거래소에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어디 플랫폼을 통해서 들어오냐? 이디엑스 마켓을 통해서 지금 들어오겠다는 겁니다. 누가 들어오냐고요? 바로 보세요, 여러분들. 비오에이, 블랙록, 시티은행, 피델리티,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웰스파고, 유비에스. 여러분, 내가 투자를 안 해도 여기 있는 회사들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겁니다. 한 번쯤은. 글로벌 탑 텐 안에 들어가 있는 최고의 자산들을 갖고 있는 이 회사들입니다. 이 회사들의 자금력이요, 암호화폐에 들어오는데 바로 그 암호화폐가 이디엑스 마켓이라는 겁니다.
얼마만큼의 자금이 들어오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삼억 명 이상의 참가자와 수백만 명의 억눌린 수요가 있는 일조 달러 규모의 글로벌 자산 클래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삼억 명 이상이고요. 수백만 명 이상의 억눌린 수요가, 이 수백만 명 이상의 억눌린 수요가 새롭게 이천이십삼 년도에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일조 달러면 천삼백억 기준 할게요. 천삼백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요, 지금 천삼백조 시장 안에, 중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겁니다. 폭풍의 핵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천삼백조짜리 폭풍의 핵에. 자, 그런데 이디엑스 마켓이 과연 될 것인가라는 물음표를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세요. 자, 그럼 보시죠. 여기 보세요. 이디엑스엠 출범하겠다고 얘기했던 지난 구월까지만 해도요, 바이낸스 좋았죠. 에프티엑스 좋았습니다. 그런데 에프티엑스 어떻게 했죠? 십일월 유동성 위기 봉착해서 결국 파산. 지금 이 파산의 여파로 인해서 바이낸스까지 지금 재정 건전성 지금 물음표입니다, 여러분. 제네시스 파산, 알라메다 파산, 위믹스까지 우리가 믿고 있었던 거 퇴출. 지금 시장은요, 암호화폐는요, 너무나 불안하기 때문에 그 불안함을 잠재울 수 있는 안정성, 검증된 거를 계속해서 찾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규제 허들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은 어떤 걸 원하고 있냐? 차라리 다른 거래소에 비해 규제를 굉장히 엄격하게 이 거래소는 시행을 하고 제한된 종류의 암호화폐만 받자, 이게 핵심이에요, 여러분들. 쉽게 얘기하면 개나 소나 오지 말란 얘기예요. 제대로 된 놈만 오라는 거예요. 제대로 된 놈. 제대로 된 놈이 지금 리스트가 나왔어요, 이미. 리스트가 나왔습니다. 그 리스트를 제가 역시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을 계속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보이실 거예요. 이사이구에 오삼삼공으로 보여주시면 되고요. 이미 공지상으로는 비트, 이더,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는 이미 들어갔습니다. 그 외에 약 오십에서 팔십 개 정도의 지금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이 어느 정도 list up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도 지금 예상치입니다. 예상치. 여기서 거의 다 sorting이 돼가지고요. 그렇게 많이 거래가 되지는 않을 겁니다. 따라서 이디엠엑스의 파워는 어떤 파워냐? 바로 뉴욕증권거래소나 나스닥과 같은 경쟁 구도를 형성하며 성장을 하겠다는 겁니다. 어마무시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디엑스엠의 마켓 자체가 천삼백 조짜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연구가 필요하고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코인을 우리가 잡는다 그러면은 무조건 대박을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어마무시한 자금이 들어올 겁니다. 결국 이디엑스엠도 돈의 힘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 돈의 힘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고요. 그렇다면 또 다른 천삼백 조가 들어가고 있는 이 네옴시티 코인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이거는 너무나 자명한 사실이죠. 네옴시티 코인 무조건 가져가십시오. 저희는 네옴시티 코인을 전부 다 파악을 해놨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공장장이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이사이구 오삼삼공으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천삼백 조의 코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공장장이었습니다.